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추석 연휴 이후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이어지는 가운데 부산에서도 집단 감염 사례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. 전통시장 상인들이 잇따라 확진되면서 부산시가 이 시장의 이름과 확진자 동선을 공개하는가 하면 새로운 집단 감염 사례도 나타났습니다. 송광모 기자가 보도합니다.
동구 부산진 시장입니다. 추석 연휴가 끝난 지난 이십삼 일 이후 이 시장에서 상인 네 명이 코로나십구에 확진되면서 부산시가 전체 상인 오백삼십여 명에 대해 코로나십구 진단검사를 실시했습니다. 그 결과 여섯 명이 추가 확진되면서 누적 확진자는 열 명으로 늘었습니다. 결국 부산시는 시장 이름과 환자 동선을 공개하고 추석 전후로 건물 지하 일 층과 지상 일 층에 방문한 사람들에 대해 진단검사를 실시하기로 했습니다.
식품 판매하는 곳과는 달라서 뭐 마스크를 벗고 시-, 음식을 시식을 하신다든지 하는 상황에 대한 우려는 없습니다만은 그 실외가 아닌 실내 공간에
하루 사이 부산에선 마흔두 명이 코로나십구에 확진됐습니다. 강서구의 한 사업체에서는 직원 한 명이 확진돼 전수조사를 벌인 결과 직원 일곱 명과 이들의 가족 두 명이 추가로 확진됐습니다.
신규 집단 감염 사례는 강서구 소재 사업체입니다. 직원 확진자 중 여섯 명은 회사 기숙사에 거주하면서 접촉을 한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.
추가 확진된 마흔두 명 중 열네 명은 추석 명절을 전후해 다른 지역에 방문했다 확진자와 접촉한 사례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방역당국은 최근 이 주 동안 다른 지역 사람들과 접촉했다면 증상 유무에 관계없이 코로나십구 진단검사를 받길 권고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송광모입니다.